반갑습니다. 장진호 법사입니다. 이번에 말씀드릴 띠별 개띠 남자이신 분들, 계묘년 양력으로 4월, 음력으로는 윤 2월달 우리 개띠 남자이신 분들 운세가 굉장히 좋습니다. 뜻먹고 마음먹은 대로도 계속 진행이 되는 상황이고요. 뭐 새로운 사업이나 터전이나 새로운 뭐 직장이나 이런 데로 이동을 하시거나 새로 이제 취업을 하셨던 아르바이트를 새로 시작하시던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작하실 수 있는 달이 되고요. 뜻먹고 마음먹은 대로 원하는 대로 뭔가 상황이 되는구나, 동기부여가 되는구나, 이제 나도 좀 빛을 보는구나, 이런 소식들이 들려오니까 기대하시고 또 스스로를 또 칭찬하시고 자꾸 긍정적인 에너지를 스스로한테 주세요. 그러면 새벽이 지나가고 해 뜨는 이 태양이 보인다, 요렇게 보여지니까요. 용기 가지시고 희망 가지시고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근데 한 가지 이제 집안에 아프신 분이 보이는데 혹시라도 집안에 좀 오랜 시간 아프신 분이 계시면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뵈시고 시간을 좀 더 그쪽으로 좀 쓰세요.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뭐하지만 무당이니까 법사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찌됐든 누구나 한번 겪는 죽음이니까요. 오랜 시간 집안에 아프신 분이 계신 분들은 이별을 준비하시고, 근데 마음으로는 안타깝지만 운세적으로 봤을 때는 그분들이 얼른 이별을 또 해주시면 나한테 또 새로운 기분 좋은 에너지들이 들어오는 거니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쪽을 볼 수 없고 양쪽을 다 봐야 되는 거니까 조금 더 챙겨보시고 조금 더 연락하시고 조금 더 찾아뵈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화이팅 하시고 기분 좋은 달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